자, 수열의 수렴과 발산 중에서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삼 번 한번 볼게요. 자, 얘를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래요. 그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그 결과를 조사해 달라는 얘기잖아요. 그쵸? 사 엔 마이너스 삼 엔입니다. 어쨌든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어떻게 한다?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눈다. 아, 분모의 최고차항이 아니죠. 여기는 n이 어, 다항식이 아니고 n 자체가 요거잖아요. 그쵸? 여기 위에 지수에 있으니까 이거는 등비니까 얘는 밑이 가장 큰 수로 나눈다. 절대값. 밑이 요거. 분모에, 이거 지금 분모에 밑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럼 고민할 여지가 없는데 만약에 두 개 있다면 어, 여기 사 번 두 개 있네요. 이와 삼 있으니까 절대값이 큰 걸로 나눈다. 즉 삼으로 나눠 삼 엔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자, 우리 삼 번 돌아와서 얘는 사 엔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사 엔. 그럼 여기 플러스 일은 어떻게 하냐? 그래, 그것 때문에 선생님이 이거 한 거예요. 사 엔 곱하기 사분의 사, 사의 일 제곱 이렇게 나눌 수 있죠. 이렇게 해주고, 됐죠? 그 다음에 사 엔으로 나눠줍니다. 알겠죠? 그럼 여기도 사 엔분의 사 엔이고 얘 빼기 사 엔분의 삼 엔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일이 되고 밑에 분모가 사가 되는 거죠. 여기도 일이 되는 거고 얘는 사분의 삼 엔이 되는 겁니다. limit 이제 n을 무한대로 가볼게요. 무한대로 가는데 이제 여기 n이 여기는 등비수열이죠. 등비수열에서 공비가 사분의 삼은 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는 수죠. 그러니까 얘는 영으로 갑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분의 일이 될 수 있겠죠. 자, 오 번 한번 해볼까요? 오 번은 루트 안에 n이 있을 때 어떻게 하는지 궁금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오 번 설명 잡아놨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이에 여기에 세제곱이 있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루트 이의 세제곱으로 바뀌는 거죠. 그치? 그래서 이 루트 이가 되는 거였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요걸 n으로 바꾼다면 여기가 n으로 가겠죠. 그치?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n은, 아이고 없어졌네. 여기 있는 요 n은 어떻게 된다고? 이렇게 바꾸면 된다고요. 루트 오분의 n 요렇게 제곱으로 바꿔도 돼요. 자, 일단은 얘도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기 때문에 분모의 절대값이 밑이 가장 큰 애로 나눈다. 이 엔. 그러면 여기에는 자, 얘를 스님이 다시 한번 줄게요. 요거 n을 무한대로 갈 때 <clears throat> 얘는 이엔분의 이엔으로 바꾸는 거고 얘는 이엔분의 루트 오엔이 되는 거죠. 이렇게 플러스 이엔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됐어? 그러면 얘는 분모는 일이 되고요. 얘는 이분의 루트 오엔이 되고 얘는 음 그냥 이엔분의 일입니다. 아직 n을 무한대로 보내지 않았어요. 무한대로 보내면 분모는 일이고 얘는 이분의 루트 오는 일보다 큰가요? 작은가요? 일보다 크죠? 이가 루트 사니까. 그럼 얘는 무한대 돼요. 무한대분의 여기는 영이 되기 때문에 무한대분의 영이 아니고 무한대 플러스 영이 돼서 얘는 무한대가 되는 거죠. 그쵸? 오 번은 그래서 발산이 됩니다. 무한대. 다음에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고 수렴하면 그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요 삼십구 번의 문제는 무한대, 아이고 무한대 꼬라지 보소. 무한대 빼기 무한대 혹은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 어떻게 할 거냐 이겁니다. 어떻게 합니까? 무한대 빼기 무한대는 여기 있는 공비 중에서 절대값이 가장 큰 수로 빼냅니다. 그 과정을 하는 거고, 자, 그래서 일 번, 이 번 한번 설명 듣고 일 번 한번 해보세요. 일단 얘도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고 여기가 있습니다. 그럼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얘는 어차피 영이에요. 그쵸? 무한대분의 일 꼴이니까. 됐죠? 그럼 얘가 이제 요 안에 것만 계산해 주면 되는데 얘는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 꼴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절대값이 큰 걸로 꺼낸다. 절대값이 밑이, 아, 절대값이란, 절대값이 아니라 밑에 절대값. 밑에 절대값이 가장 큰 거. 그러면 밑이 삼엔이 지금 제일 크죠? 그럼 삼엔으로 꺼냅니다. 그럼 여기 일 플러스 삼엔분의 이엔이 되는 거죠. 여기도 n분의 일 적어줍시다. 아직 안 보냈으니까. 됐죠? 자, 이제 보내봅시다. 자, 무한대로 보내주면 일단은 얘는 무한대고요. 얘는 일이고요. 얘는 삼분의 이엔은 삼분의 이엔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공비가 삼분의 이인 등비 수열이 되는 거니까 얘는 영이 되는 거죠. 영. 어차피 그리고 이것도 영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무한대가 되는 겁니다. 자, 어떻게 푸는지 이해됐습니까?